네, 이번에는 이 마지막이죠, 마지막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공식도 공식이 하나밖에 없어요. 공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상황이 이 두 개는 무조건 막고 있거나 얘 둘도 다른 경우가 있는데, 일단 얘는 기본형 아주 쉬워요. 그냥 한 번만 쓰시면 끝나는 거. 그리고 상황이, 잠시만요. 상황이 또 뭐였지? 이렇게 얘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나, 이 경우는 좀 빡셉니다. 세 번 써야 되나? 잠시만요. 아, 세 번 쓰셔야 되네요. 빡셉니다. 세 번 써야 되고. 그리고 또 이 상황인데 얘가 얘도 얘는 더 많이 써야 되는데 네 번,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이거는 거의 네 번 써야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일단 공식 알려드려야죠. 아, 기본형으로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. 이거는 얘는 이렇게 엣지가 색깔이 같은 걸 보시고 그 위에 노란색을 봅니다. 그리고 공식을 써줍니다. 위에, 옆으로, 위, 아래 두 번, 아래로 한 번, 옆으로, 위로 두 번, 두 번 하시면 다 맞춰줍니다. 아, 드디어 큐브를 다 맞췄네요. 그리고 방금 전에 이 상황도 있었잖아요. 이 상황도 그냥 두 개 맞는 거 보시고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맞춰주고. 그, 그 전에 그 완전히 외, 예외형도 돼요. 그 공식 쓰시면. 이 공식 쓰시고 큐브 맞추셨으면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